하나, 둘, 셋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하나, 열 둘, 열 셋, 열 넷, 열 다섯, 열 여섯, 열 일곱, 열 여덟. 열 아홉 스물 스물 하나 스물 둘 스물 셋 스물 넷 스물 다섯 스물 여섯 스물 일곱 스물 여덟 스물 아홉 서른 서른 하나 서른 둘 서른 셋 서른 넷 서른 다섯 서른 여섯 서른 일곱 서른 여덟 둘은 아홉, 마흔, 만 하나, 만둘, 만셋, 만넷, 만다섯, 만여섯, 만일곱, 만여덟, 만. 아홉, 신, 신 하나, 신 둘, 신 셋, 신 넷, 신 다섯, 신 여섯, 신 일곱, 신 여덟. 예순, 예순, 하나, 예순, 둘, 예순, 셋, 예순, 넷, 예순, 다섯, 예순, 여섯, 예순, 일곱, 예순, 여덟, 예순, 아홉, 일은 일은 하나, 일은 둘, 일은 셋, 일은 넷, 일은 다섯, 일은 여섯, 일은 일곱, 일은 여덟, 일은 아홉. 여든 여든 하나 여든 둘 여든 셋 여든 넷 여든 다섯 여든 여섯 여든 일곱 여든 여덟 여든 아홉 아흔 아흔하나 어, 아흔둘 어, 아흔셋 어, 아흔넷 어, 아흔다섯 어, 아흔여섯 어, 아흔일곱 어, 아흔여덟 어, 아흔아홉 어, 백 뵙게 수고하셨습니다.